안녕하십니까. 오늘 소개시켜드릴 땅은 교통의 요지이면서 위치적으로도 아주 중요한 토지입니다. 영동고속도로 이천아이씨와 에스케이하이닉스, 부발역으로부터 약 팔 킬로미터 거리에 있으며 삼봉국도에 길게 접하여 있습니다. 여주시 가남읍 버스터미널이 바로 길 건너에 있고요. 농협 하나로마트도 바로 옆에 있습니다. 이 토지의 용도를 추천하여 드리겠습니다. 요양병원과 의료용품 판매점으로 개발하거나 다이소 등 대형 생활용품 전문 매장, 근린생활시설, 소매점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. 애견샵이라든지 캠핑카 전시장을 겸한 주차장 용도로도 개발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토지에서 부발역이 불과 팔 킬로미터 거리에 있습니다. 하이닉스와 연계된 부발역세권이 본격적으로 개발이 된다면 이 땅은 분명 가치가 훨씬 상승할 것입니다. 좋은 기회 놓치지 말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. 전체 면적 천이백삼십육 평이고요. 평당 매매가는 이백오십만 원입니다. 팔백 평, 사백 평 분할 매매 가능합니다. 지금까지 이천부동산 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